네, 안녕하세요. 진로진학 설계 온라인 플랫폼 벌써 서른한 번째 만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 정부 교육부 업무 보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 교육부는 대통령에게 새 정부 교육부 업무 계획을 보고했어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교육 개혁을 실현하기 위해서 교육부는 전면적 혁신을 시작으로 출발선 단계의 국가 책임이 강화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 교육을 받는 수요자 중심의 교육 체제의 실현이 돼야 되고 첨단 분야의 인재 양성이 중요하다. 고등교육의 혁신 등의 핵심 추진 과제를 중심으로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육부에서 발표한 업무 계획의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교육부로의 전면 혁신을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교육부는 교육정책의 관점을 공급자에서 수요자 중심으로 전환해서 국민의 요구를 반영한 정책을 만들어 나가고, 이를 위해 교육부 또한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창출하는 조직을 이렇게 바꿀 거라고 약속을 했죠. 또 사회가 요구하는 분야별 맞춤형 인재를 집중적으로 양성하고 미래 교육의 방향을 제시하겠다고 하며, 국가가 책임져야 하는 소외계층의 교육, 기초학력 보장, 영유아의 교육과 돌봄 등을 교육부가 과감하게 지원해서 모든 학생에게 질 높은 교육 기회를 보장할 것이라고 말한 거죠. 이를 위해 교육부는 전면적인 인사쇄신, 조직 개편 등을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 창출형 조직으로 성장해 나갈 것을 약속했답니다. 또한 효율적인 교육재정 투자를 통해 혁신을 뒷받침하며 이천이십이 년 안으로 국민이 느낄 수 있는 확실한 성과를 창출해낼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교육부는 교육의 출발선부터 격차를 해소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모든 아이 성장의 첫걸음을 국가가 책임지고 뒷받침하기 위해 유보통합과 학제 개편에 대한 구체적 논의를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발표를 했죠. 현 정부 내에서 실행 가능한 구체적인 학제 개편 방안 등을 고민하면서 추진해 나갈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초기에 학습 결손이 누적되지 않도록 학력 회복과 학습 결손 해소를 위한 국가의 집중적인 지원을 강화할 것이라고도 발표했죠.
교육부는 수요자 중심의 미래형 교육 체제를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교육의 다양성과 학생의 교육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해 자사고 제도의 존치를 포함해 고교 체제 개편의 세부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했다는 것이죠. 이와 함께 일반고의 교육 역량을 높이기 위해 여러 방안도 제시를 했습니다. 다양한 교과 특성화 학교를 운영하고 온라인 학교에 통해 강의를 공유하고 학생들이 디지털 역량을 함양할 수 있도록 정보교과를 신설하거나 인공지능 융합교육 중심의 고등학교를 운영하는 등 다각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학생 학부모의 의견을 반영해서 고교 체제와 교육과정, 대입제도 등 미래형 교육체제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대국민 수요조사를 진행하기도 하고 있고요. 학생과 학부모가 원하는 정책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이를 이천이십이 년 개정교육과정 및 이천이십팔 년 대입제도 개편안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미래성장 동력 창출을 위한 첨단 분야 인재 양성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죠. 교육의 중요한 책임 중 하나는 인재를 키우는 부분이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첨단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십구일 교육부가 발표한 반도체 관련 인재 양성 방안에 이어 팔월에는 사회 전 영역에서 수요가 커지고 있는 디지털 분야의 인재 양성을 위한 종합 방안을 발표할 예정이고요. 이후에는 첨단 분야별에 특화된 인력 수요에 따라 대책을 마련해 나갈 계획이라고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첨단 분야 인재 양성을 통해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교육부는 대통령 주재 인재양성 전략회의에서 산업계, 교육기관, 정부가 함께 인력수급 상황, 인재양성 전략 등을 논의하며 첨단 분야 인재양성 정책을 총괄적으로 수립, 조정해 나갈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대학의 여건과 역량에 맞춰 다양하고 자유로운 성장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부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대학의 여건과 역량을 고려한 체계적인 지원과 함께 대학 평가, 대학 설립, 운영 규정 등 핵심 규제를 전면 개선해 나가면서 고급 인재 양성, 획기적인 연구 성과를 창출하는 대학의 우수교육 연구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거죠. 지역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을 만들기 위해서 지자체와 대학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는 한편 경영상 위기에 처한 대학에 대해서는 정상화, 통폐합, 기능전환, 퇴로 등 다각적인 구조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교육부가 발표한 핵심 추진 과제에 대해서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 교육부가 하고 있는 이 변화들이 잘하고 있다, 잘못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지금의 변화는 분명히 필요한 시대적 선택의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를 하고 있는 정부와 교육부에 대해서 조금은 기다려줬으면 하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